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의료계가 강력하게 반발하는 그 본질적인 의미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수십 년간 이어왔던 의사들의 슈퍼갑질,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환자들을 볼모로 했던 의사들의 집단 휴업, 강력한 파업, 역대 정부가 다 두 손 두 발을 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수십 년간 의사들의 철밥통 지키기, 역대 정권이 두 손 두 발 다 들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형사법 전문가, 또 헌법주의자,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얼마나 빨리 오르고 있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과 관련해 무려 90% 이상의 지지를 보이고 있지요. 과연 의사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의사들 난리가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했던 간호사법 다시 급물살, 70년 보건의료체계 무너뜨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거부했던 간호법 다시 급물살, 직역 간 갈등 우려도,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이 장기화함에 따라 정부는 PA 진료보조 간호사를 적극 활용하고 향후 제도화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윤석열 대통령이 제2 요구권, 거부권을 행사했던 간호사법이 다시 급물살을 타면서 직역 간 갈등도 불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지난 10일 의사 집단행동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주재해 PA 간호사 활용에 대해 병원협회와 간호협회가 함께 논의하여 시범사업 지침을 마련했다라며 앞으로도 의료체계 발전을 위해 현장 목소리를 경청하고 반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날 성태윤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채널A에 출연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보다 더 제도화하는 것까지 생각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복지부는 전공의와 비슷한 일을 하지만 법적 근거가 불분명했던 PA 간호사의 업무 기준을 마련하고 지난 8일부터 적용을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 전공의 이탈로 의료 공백 우려가 커지자 당 정의 간호법 제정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서 간호법은 지난해 4월 국회를 통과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폐기됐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은 유관, 직역 간의 과도한 갈등을 불러일으키고 간호 업무의 탈의료 기관화는 국민 건강에 대한 불안감을 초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공의 공백에 간호사를 활용하게 되자 한덕수 국무총리는 지난 8일 정부는 의료 개혁에 간호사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반영할 것이라고 말했고, 유희동 국민의힘 정책의장은 의료 개혁 전반을 논의하면서 그 안에서 간호법 문제를 다루는 건 우리 입장과 부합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움직임이 지역사회 돌봄 강화라는 애초 간호법 제정 취지와 달라 이런 취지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현행 의료법은 방문 간호 등을 빼고는 의료기관 밖에서 간호사 업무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지자체 보건소 간호사가 환자 가정을 방문해도 환부 소독 등 간단한 처치도 할 수 없었습니다. 김원일 건강돌봄 시민행동 활동가는 간호법 제정 이유는 고령화에 따라 지역사회에서 간호돌봄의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이라며 정부가 의사 집단행동 대응이라는 전혀 다른 이유로 간호법을 얘기하면서 지역사회 관련 내용을 빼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이유인 직역 간 갈등이 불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간호조무사와 응급구조사, 임상병리사 등이 업무 영역 침해를 이유로 반발했습니다. 이를 의식해서인지 정부는 간호법을 법률화할 경우 다른 보건의료 직역의 반발을 불러올 주요 쟁점은 수정할 움직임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10일 현재는 간호법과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라며 간호법이 제정된다면 지난해 재의요구권, 거부권 행사의 사유가 됐던 내용에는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대한의사협회 의협은 간호법안의 지역사회 문구를 문제삼아 간호사가 의료기관 밖에서 단독으로 개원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이라고 반발했는데 이런 내용이 빠질 수 있다라는 취지입니다. 한편 윤석열 정부는 이날도 전공의들에게 의료 현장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조규홍 장관은 전공의들을 향해 불법적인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법률과 원칙에 따라 처분이 불가피하다라며 조속한 복귀와 대화를 촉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전공의들의 90% 이상인 1만 1천여 명이 의료 현장을 이탈한 데다 울산의대 교수진이 사직서 제출 의사를 밝히는 등 교수들마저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에 동참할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간호사법을 빠르게 추진을 하자 간호협회는 성명을 내고 65만 간호인들은 윤석열 정부의 이런 결정을 지지하며 우리는 끝까지 환자들을 지키겠다라며 윤석열 정부에 대한 지지를 더 확고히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작년도에 간호사법이 나오기 직전에 나왔던 소식이죠. 간호사만 위한 간호법, 70년 보건의료체계 무너뜨린다. 자, 간호법을 저지하기 위한 보건복지의료연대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보건복지의료연대는 김대중 대한임상병리사협회 공보부회장은 70년간 의료인을 규정하고 관리하는 의료법을 거스르는 간호법을 결사 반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는 의료법으로 임상병리사 등 의료기사는 의료기사에 관한 법률로 각각 관리되고 있는데 간호사만을 위한 간호법 제정이 70년간 지켜온 대한민국 의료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붕괴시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도 간호사는 의료 현장에서 심전도 검사와 같은 임상병리사의 업무를 과도하게 침해하고 있다라며 간호법이 제정되면 간호에 집중해야 할 간호사가 진료 보조를 명목으로 타 의료 기사들의 업무를 과도하게 침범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임상병리사 협회도 당시에 성명을 내고 간호법은 그들만의 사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법이며 대한간호협회는 하루빨리 간호법을 폐지하고 진정한 화합의 장으로 돌아오길 바란다라고 밝히며 간호법 제정 반대, 강력하게 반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박명화 대한보건의료정보관리사협회 부회장도 성명을 내고 간호사만을 위한 이 간호법, 대한민국의 70년 이 보건의료체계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붕괴시키는 간호법을 결사반대한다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